오!
걸렸다.
오! 오, 대박. 안녕하세요. 웅급실의 이정웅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비거리 레슨입니다. 아, 조금 더 칠 수 있지 않을까? 아, 나의 숨겨진 힘이 남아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웅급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님. 저는 박상현이라고 하고요. 채를 처음 산 건 십 년인데 뭐 열심히 친 건 한 삼, 사 년 됐고요.
네.
국가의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차지하고 있는 백돌입니다.
아, 우선은 저희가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파오입니다. 좀 짧은 파오인데요. 사백오십입니다. 드라이버를 잘 친다면 아이언으로 two on try도 가능하고요. 우선 일단 한번 쳐볼까요? 자, 드라이버를 몇 번 쳐볼 건데요. 이 홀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잘 치면 버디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욕심이, 예, 욕심이 먼저 들어가는.
아, 잘 치면 버디. 아. 자, 그럼 드라이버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우측 벙커를 겨냥해서 한 번만 쳐볼까요? 조금 코스가 가까워지도록. 벙커에 빠질 위험이 있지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본다면, 아, 오히려 넘기려다가 볼이 떠버렸어요. 그래서 볼 스피드는 육십삼이고, 어...
아,
위험해지죠. 어, 근데 몸이 공태현보다 더 좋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이제 주변에서 약간 놀림도 당하시죠.
몸만 보면은 약간 장타자 무조건 뻥뻥 칠 것 같은데, 네, 이제 치면 똑딱이로 나오고.
네. 네. 그리고 옷에 비밀이 하나 있다고.
네, 맞습니다. 제가 이거 사실 <laughs> 어떻게 그런 탑스타들이 장타를 칠까 직접 보고 싶어서 삼월에 이제 홍콩 좀 국제대회 가갖고 직접 이제, 예, 디셈보 스윙 보고 디셈보한테 직접 사인을 이제, 예, 기-, 기운을 가지고 오늘 레슨 받아보려고 이렇게 또 착용하고 왔습니다.
옷에. 네. 네. 아, 직접 가셔서 아, 그 기운을 받겠다. 아. 네. 비거리에 우리가 꿈을 안고 계신 웅급인데, 대부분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비거리의 욕심은 모두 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비거리 레슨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투어에서 활동하고 있는 프로님들이 비거리가 꽤 많이 납니다. 칠십은 기본적으로 치는 것 같지만 사실 볼 스피드 칠십이 보통 쉬운 숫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볼 스피드를 가장 쉽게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두 가지 샷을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저는 비거리가 좀 나가니까 오른쪽을 보고 지금 스윙이 몇 퍼센트 정도인 것 같은 느낌을 한번 말해볼까요? 느낌이?
구십 이상.
그쵸. 크기는 구십 이상이고, 제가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와우.
어? 비거리가 이제 꽤 나와서 남은 파포의 거리가 이제 아이언 파포가 돼버리는 상황이 나왔어요. 이건 뭐 프로니까 풀스윙을 했을 때의 이제 비거리니까. 그러면 지금 느낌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이만큼에서 이건 몇 프로인가요? 느낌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칠십 퍼센트죠?
네.
제가 동작을 하프 스윙만.
와우. 오, 다 가셨네요.
자, 볼을 때리면 비거리 차이가 얼만큼 나죠 지금?
거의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비밀입니다.
음.
그러면 연습장으로 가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팁을 알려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간과한 게 하나가 있어요. 거리가 많이 나간다는 거는 뭐가 빨라야 될까요?
볼스피드? 네.
그렇죠. 볼 스피드가 빨라야 멀리 나가는데 볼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게 뭐죠?
스윙하는 스피드,
그렇죠. 이거를 정확하게 말하면 헤드 스피드예요. 이 헤드 스피드가 빨라야 볼 스피드로 전환이 되는 거고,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려면 어디가 빨라야 될까요?
샤프트 부분, 손목에.
손목이 빨라져요. 어. 즉 보시면 제 볼 스피드 아까 봤죠?
네.
자, 그래서 손목만 꺾어서 이렇게만 때려도 볼 스피드는 요 정도 나옵니다.
오, 칠십,
어. 우리가 스냅을 잘 못 쓰기 때문에 볼 스피드가 안 나와요. 지금 우리의 웅급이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윙이라는 걸 왜 하고 헤드 스피드는 어떻게 내야 되는지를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헤드의 반경이 얼마나 되죠? 요 정도면은 구십 도 정도 되지 않나요? 자, 그러면 반대로 이어지면 몇 도인가요?
백팔십 도.
원래는 요걸로 치는 거예요. 이 백팔십 도로 치는데 여기서 샤프트가 살짝 휘어져서 도와줘서 한 이백 도 정도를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백 도 정도 만든 거를 몸을, 어깨를 조금 돌리면 반경이 조금 더 커지겠죠. 힙을 돌려주면 반경이 더 커지겠죠. 그러면 가속도가 이루어지니까 결국은 헤드, 즉 손목을 잘 쓰기 위해서 우리가 몸을 회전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를 봐야 되는데, 크기가 중요할까요? 속도가 중요할까요? 이게 사실 물어보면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육안으로 봐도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거든요. 자, 빠른 동작과 큰 동작이 있어요. 뭐가 더 멀리 나갈까요?
소리로는 방금 큰 동작.
그쵸? 네. 큰 동작이 더 느리게 나가요. 자, 첫 번째, 손목을 일자로 핀 상태에서 아크를 최대한 크게 만들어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볼 스피드가 얼마나 나오는지, 백도 생각보단 많이 올라갈 거예요. 백도 생각보단 많이 올라갈 거예요. 자, 이런 느낌에 때리면 느린 느낌은 아니었어요. 힘을 줬거든요. 근데 어깨 턴도 거의 하지 않은 상태에서 손목만 꺾어서 반대까지 hitting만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개죠. 자, 손목에 가속을 받은 상태에서 헤드가 올라갔느냐, 헤드가 무게를 받아야 올라가겠죠. 하나는 동작을 키워야 되니까 뻗어야 된다는 동작인데 지금 거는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자, 손목만 가지고 hitting을 해주면 볼 스피드가 오 정도 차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가 빨라져야 된다. 여러분들이 팔로우를 너무 일자로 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러면 헤드의 가속을 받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헤드가 가속을 받을 수 있게 끝이 올라가는 느낌을 쳐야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을 연습하실 때는 가벼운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저번에도 스윙 스틱으로 소리를 냈는데 지금 문제는 이 소리를 내리는 느낌을 모르진 않을 거예요. 볼 스피드가 육십삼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필요한 거는 초반에 얼리 코킹입니다. 이 코킹이 들어간 상태여야 여기에 힌지가 가득 차 있는, 여러분들이 힌지와 코킹의 가장 큰 차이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코킹은 꺾는 거의 모양인 거고 힌지는 가동 범위의 끝을 힌지라고 해요. 힌지를 걸어 놓은 상태에서, 최대한 걸어 놓은 상태에서 반만 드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빠르게 풀어내는 거예요. 빠르게 풀어내면 헤드가 가속을 받으면서 헤드 끝이 자동으로 올라가요. 이렇게. 근데 이때 힌지를 걸지 않고 밀어버리면 제 손목 끝을 볼게요. 완전 일자로 펴지죠. 지금 우리의 스윙이 팔로우 때 너무 펴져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선수들은 볼을 때리면 가슴 높이쯤에서 손목이 뒤로 넘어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헤드가 정확하게 말하면 뒤로 넘어가려는 이 헤드의 탄성이 있는 상태에서 볼을 치는데 우리는 헤드 끝에 힘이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팔이 오히려 올곧게 뻗어지면서 chickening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억지로 힌지를 건 다음에 힌지로 hitting 이라는 느낌으로 한번 연습 스윙을 해볼게요.
손목을 꺾고 멈춰 볼까요? 꺾고 손목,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오른쪽의 전완근을 여러분도 같이 느껴보시면 좋아요. 최고 많이 꺾은 느낌이랑 이 팔을 핀 상태에서 꺾어 볼게요. 그쵸?
네.
어때요? 이 전완근이 꽉 차오른 느낌이 나죠?
네. 네.
자, 그 느낌에서 가슴 높이까지. 자, 그러면 이걸 반대로 있는 힘껏 풀어요. 그렇지, good. 한 번 더 꺾어서. 그렇지, good. 자, 그러면 내 채를 거꾸로 잡아서 조금 더 무겁게 한번 해보죠. 자, 꺾어서 힌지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은 움직이지 않고 손목으로 이 헤드를 최대한 밀 수 있는 느낌까지 밀어볼까요? 더 밀어볼까요? 그 힘을 키워서 여기를 단단하게 터질 듯한 힘으로. 그렇지, good. 한번 그러면 원래대로 채를 잡아보죠.
네.
휘둘러 볼게요. 그쵸? 스타트는 무조건 그게 되는 거예요. 꺾어서. 그렇지. 갑자기 좀 채가 무거워지지 않아요?
네. 확실히.
그게 헤드 가속이 생긴 거거든요.
음.
꺾어서 히팅. 한번 쳐보죠, 바로. 자, 그 느낌으로만 치는 거예요. 자, 바로 볼 스피드가 육십오가 나왔어요.
오.
끝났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오늘 방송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웅구비님이 솔직하게 말할게요. 스윙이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세요, 방금이?
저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줬어요.
그렇죠.
네.
방금처럼 히팅을 빵 올려볼게요. 자, 힌지를 걸어놓고, 그렇죠. 어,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방금 좋은 게 나왔어요. 이거를 뒤로 가면 안 돼요.
음.
왜냐면 뒤로 가면 오른손에 이 전완근에 힘 차오르는 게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위로 헤드가 올라간다는 이 이미지가 나오시면 좋습니다. 그렇지. 자, 볼 스피드랑 헤드 스피드가 올라서 타이밍이 안 맞아서 처음에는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헤드 로테이션의 타이밍이 다르니까. 근데 볼 스피드가 몇 나왔냐면 육십오 점 오가 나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육십오는 이제 아주 쉽게 나오죠. 안쪽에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잘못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육십오 정도 나와요. 헤드 스피드가 아까는 사십삼에서 사십사 정도 나왔는데 지금 헤드 스피드가 사십육이 나오면서 눈에 보이게 확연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헤드가 더 빨라질 수 있는 두 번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헤드 가속을 올릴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가속도를 내는 방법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추가 가속도를 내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더 세게 치고 더 몸으로 달라들고 이거를 막 볼을 누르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멈춰버리는 거예요. 음. 샤프트에는 bending이라는 게 생겨요. 휘었다가 때려주는 거죠. 이 효과가 대부분 선수들은 허리쯤에서 쓰는데, 자, 우리가 상상을 해보죠. 기차나 자동차에 깃발을 달고 달리면 어떻게 되죠? 얘가 한쪽으로 확 휘겠죠. 근데 이걸 반대로 튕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차를 브레이크.
그렇죠. 브레이크를 때려야 넘어가겠죠. 그래서 우리도 브레이크를 걸어야 됩니다. 어디서 쓰는 거냐면 왼쪽 앞에서 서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게 서야 될까요?
손이요.
그렇지. 노란 alignment stick이 있는 부분에서 빠른 스피드 있는 상태에서 채가 선다면 손목 끝이 확실하게 올라갈 거고, 서지 않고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약간 손목이 올라가긴 하지만 추가 가속을 받을 수 없게 헤드가 확 쳐주진 못할 거예요. 스크린 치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매트 끝에서 딱 서면 돼요. 음. 이 매트가 바깥을 나가는 느낌에 헤드를 확 멈춰준다라고 생각하면 채가 확 빠르게 탄력을 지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너무 억지로 쓰면은 엘보나 손목에 부상이 오니까 약간 여기서 강하게 한번 확 쓸 필요는 없고 약간 멈춰준다라는 느낌을 주면 이게 지면 반력이에요. <laughs> 버틴 상태에서 히팅만 들어가면 버틴 상태에서 히팅만 들어가면 확 멈춰지면 헤드 스피드는 순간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비거리가 되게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따라할 때 힌지는 되게 방금 잘 따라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부분에서 손이 멈춘다. 그러면 멈추면 손목의 힘은 살짝 빼주면서 넘어가도록 내버려 둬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테이션이 조금 느린 이유가 이거예요. 우리는 멈추면 로테이션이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넘기려고 하니까 얘는 따라오는 중이라서 돌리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음. 여기서 훈련을 할 때 이쪽 보고 한 번만 서보죠. 거꾸로 한 번만 채를 잡을까요?
네.
여기서 확 멈춰 볼게요.
오, 그렇게 올라가야 돼.
어우. 어.
그 느낌이야.
네.
어, 그 느낌이야.
오! 부러졌다.
어, 오!
방송사고.
아, 이거는 지금 연습하다가 여러분들도 이렇게 채를 부러뜨릴 수 있으니까 이미지로만 연습을 하세요. 방금.
절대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샤프트가 부러져서 꺾어놓고, 그렇죠.
어우, 깜짝이야. 네.
그런 느낌이 나야 돼요. 더 빠르게. 그렇지. 그렇게 한 번만 원래대로 잡고 한번 해보죠. 이게 샤프트가 약해서 티를 조금만 더 낮출까요? 그렇지. Good. 오, 좋아요. 이게 음.
살짝 이제 실리긴 실렸다.
어, 근데 이게 이제 포인트가 여기서 하나 뭐냐면, 지금은 이제 원래 샤프트가 부러졌기 때문에 약간 샤프트의 감각이 밀려간다면 과, 좌측으로, 그렇지, 이렇게 과감하게 감아줘야 돼요.
네. 네.
샤프트의 감각이 밀려간다면 과, 좌측으로, 그렇지, 이렇게 과감하게 감아줘야 돼요. 그래서 샤프트의 성향에 따라 약간의 손목 쓰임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와, 됐다.
걸렸다.
와, 육십칠. 아, 백스핀 안 나와서 한 이백육십 나갔겠다. 어, 근데 이제 볼스피드 느낌이 났죠, 방금?
네, 네. 이건 느낌 오더라고.
어, 나이스.
걸렸다. 볼스는 확실히 이제 올랐는데 백스핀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지금 뭐냐면 옛날 이 채는, 요 채는 볼이 안 떠요. 그래서 여기를 맞췄어야 되는데 그 채는 여기를 맞춰야 돼요. 더 topping 느낌으로 살짝만 쳐볼게요. 예. 헤드는 닫아놓고. 오!
걸렸다.
오! 오, 대박. 그렇지. 와, 이제 잘못 맞아도 육십육은 그냥 쉽게 넘어가네요. 불의의 사고가 좀 있었지만 어쨌든 육십칠을 찍어냈습니다. 느낌이 좀 어떠세요?
항상 자신이 없었거든요.
네.
왜냐면은 뭐 거리가 잘 나와도 왜 잘 맞았지라는 의문이 있었고, 이번에 이제 프로님 레슨 배우고 육십칠이나 뭐 육십육 이상 나왔을 때 느낌은 아, 이거는 잘 나오겠구나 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네.
지금 우리가 헤드 가속을 느낀 건데요. 제가 봤을 땐 육십오는 정말 안정적으로 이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육십이, 삼이라고 하셨는데 손목을 꺾는 얼리 코킹을 하는 느낌 자체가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이거를 몇 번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볼을 때리는 강한 느낌이 날 겁니다. 하지만 얼리 코킹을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손목을 사용하면 안 된다, 이거를 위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알려드리자면, 프로들이 처음에 루틴을 잡을 때 손목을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셋업을 했을 때 그게 손목의 hitting감과 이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손목을 풀어주는 동작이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손목을 정확하게 쓸 줄 알아야, 자, 빨리 꺾으면 타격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웨지랑 모든 샷에는 스냅이 빨리 들어가는 거고, 긴 채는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위쪽에서 코킹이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어, 왜 프로님은 드라이버를 얼리 코킹을 가르쳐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구력자들은 위에서 코킹이 들어가는 느낌을 정확하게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느낌의 감각이 있는데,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내 눈으로 확인한 상태에서 만든다라고 하면 내 코킹의 각도는 아, 이 정도가 베스트구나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버스윙이 되시는 골퍼분들이 대부분 코킹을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넘어가는지를 모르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오버스윙을 고칠 때는 얼리 코킹으로 고치는 거예요. 손목을 제대로 쓰려면 얼리 코킹이 들어간 다음에 이걸 반대편으로 scooping이 될 때까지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힌지를 걸었다가 hitting하는 연습이 되어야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확실하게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지금까지 웅급실의 이정웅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